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La cucaracha, la cucaracha, ya no puede caminar porque no tiene, porque le falta marihuana que fumar.
여름에 이거 봐봐.
우와.
바다?
귀여워. 혼자가 그냥 이미 지금 약간
나 선정하고 싶은데?
꼼자랑 잘 어울려.
일단 담당자의 양심상 줄게요.
이거 만드신 것 같은데, 진이가?
어머, 그 만든 거, 만든 거.
선정, 선정?
역시 손재주.
아, 잠깐만. 나 그냥 눈 가리고 있어야 되나 봐.
너무 탐나.
너무 아, 오케이, 오케이.
님들 정리하세요. 너무 귀여워. 여러분이 적당히 비슷한 네.
카테고리. 아, 감성 있어요.
나 좋아요. 아, 좋아요. 시민은 남아요. 미쳐!
고양이 놀아주는.
네, 맞아요.
근데 아토미는 관심 없답니다, 그런 거.
아토마. 뭐야? 어? 무서워해.
그래도 나누장을 보러 왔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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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냥 체험. 너무 아깝죠, 근데 하기가.
아니, 맥북 프로 나온 것도 너무. 근데 이거 완전 그 자본주의 사회를 철폐하는 논리인 것 같아요. 모두가 동등하게 보급받고 모든 가격이 같고.
이거랑 작은 인형 하나랑 똑같은 거잖아요.
네.
기준은 필요하냐 안 하냐 뿐이야.
네, 이게 마르크스다. 이거는 디지털 작업자
이건 뭐예요?
맞아.
디바가 내놓은 디바스러운 옷입니다.
우와, 진짜 어떻게 이거?
팔이 이렇게 돼.
우와. 퍼핀 탐 안 나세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구피 은신처. 웬일이야.
구피 은신처.
그러면은 무름의 구피는 이제 어디에 은신하죠?
하늘나라로. 혼자.
이거 빨리 하고 좀 작은 메모들 써서 붙여놔요. 소개 간단히 적어서 붙입시다.
저녁 9시에 알람이 울리는데 끄는 법을 모름.
잘 보여요?
네! <laughs> 자기 친구들끼리 엄청 많이 왔어요. 근데 이 친구가 낸 거를 굳이 물건 티켓을 주고 계속 <laughs> 자기들끼리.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얘네 둘은 제 애착 인형이랑 제 20년지기 애착 인형 고민을 하다가 저 얘네 둘을 데려가도 괜찮아요.
한 장의 세트로.
티켓 감사합니다.
집에 어떻게 들고 가죠?
뭐 어때요? 이거 지고 가야죠.
이거 지고.
La la la, la la la, la la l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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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파는 거보다 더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그쵸?
저희 이거 만든 거예요.
아, 진짜요?
물건 가져오신 거 없어요? 가방에 뭐 팔 거 없나요? <laughs> 아니면 게임을 하셔서 티켓을 하나 얻으셔서 물건을 골라보세요.
아, 네네네. 전동 킥보드. 전동 뭐야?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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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무한부위. 팔이 근데 리치가 긴데?
아니 그리고
에이,
180이면 안 되는데.
아, 요걸로 찍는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이걸로.
어떻게 돌아가요?
그러니까 2대 1인 거죠, 사실상.
제가 다 없어지면 여러분들.
오,
아, 그런 거야.
아니, 아이, 두네 풀가동.
뭐야, 뭐야.
어?
쌤.
박자를 근데 박자를 쓰게 합시다. 어린이 용병.
어린이 용병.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돼, 교자 안 돼, 우리.
정신 차려야겠다.
지겠다, 우리.
지금 제가 지금
제가 쳐드릴까요?
아니에요, 2대1이에요.
2대1. 제가 혼자.
저도 쳐도 돼요?
어?
저도 쳐도 돼요?
어, 치면 우리 편인 걸로.
우리 편인 걸로.
잠깐만요.
한 명만 일단 편 하면 우리 편.
저 그럼 저요.
오케이, 4대1, 4대1.
너 잘해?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깔아야 되지 않아요?
아니.
깔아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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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한 장 더 넣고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잘못 친 사람 두 개씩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거 잘못 치고 자기가 가져가면 어딨나?
그런 게 여기 있지?
아, 이거 국제 룰이에요.
오, 좋다. 고마워, 고마워.
든든해, 든든해.
뭐라고 할 수 없어요.
아니, 보기. 와! 2 더하기 1 더하기 1은 4.
너무 원색적이다.
무시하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계산 잘. 오.
소리가 안 난다.
소리가 안 나. 아니, 소리 안 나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티켓을 받을 수 있지 않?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안 쳤어.
소리가
안 쳤어, 안 쳤어.
이긴 거죠? 다 이긴 거죠. 주셔야죠.
아, 네. 여러분들의 말씀을. 계속 역할이 좀 바뀌나 봐요.
네, 원래 제가 미니게임 맡아야 되는데 지금 늦게 와가지고 왔더니 일단님이 딱 앉아.
저럼 바꾸세요.
힘들다 이거. 그래도 나오기는 잘 나오네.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아요.
나름 성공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제가 접수대 하면서 물건을 다 보잖아요. 어떤 물건이 있는지 제가 제일 먼저 파악할 수 있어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잠깐만. 왜? 문 닫았어. 어머. 그냥 CU에서 모일까?